이런, 여태까지 잘못하고 있었어요. 뭐 그렇게 극적인 건 아니지만 윈도우 8이나 10의 종료 버튼을 눌러도 실제로 기기가 종료되는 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컴퓨터를 고치기 위해 재부팅할 때 어려움을 겪기 시작하자 마이크로소프트는 이걸 실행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윈도우 8이나 10 장치에서 종료하면 더 빨리 시작할 수 있도록 커널을 그냥 잠재워버리죠. 커널은 시스템의 모든 걸 제어하는 컴퓨터 프로그램이에요. 운영체제의 핵심인데 시스템이 시작할 때 맨 처음으로 활성화 및 로딩되는 첫 번째 프로그램이자 마지막으로 꺼지는 곳이에요. 디스크 관리, 작업 관리 및 메모리 관리 등과 같은 소규모 작업 등을 담당하죠. 사용자와 시스템 하드웨어 간의 인터페이스를 만드는 거죠. 일반적인 종료는 말 그대로 시스템을 종료하는 것이므로 백그라운드에서 작동하는 건 없어요. 하지만 이 빠른 시작 기능은 동일한 기능을 수행하지 않아요. 만약 새 장치를 구입해 전원을 공급해주면 이 기능은 기본적으로 항상 활성화돼요. 고속 부팅 및 하이브리드 부팅 또는 하이브리드 종료라고도 불려요. 구식 종료하는 방법은 다르게 작동해요. 윈도우가 열려있거나 작동하는 모든 항목을 닫고 처음부터 백업을 시작하죠. Hibernating은 열린 파일, 실행 중인 프로그램 등 모든 걸 그대로 유지하고 디스크에 저장해서 여러분이 중단한 곳에서 시작하게 해주죠. 빠른 시작 방식은 이전 방식의 종료와 hibernate 모드를 혼합한 거예요. 그래서 장치를 켜면 커널이 시스템의 나머지 부분을 켜요. 이것의 멋진 부분은 몇 초 안에 PC가 작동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PC 또는 노트북을 진짜로 종료하고 싶다면 리셋 버튼을 누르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이제 진짜로 여러분의 장치를 리셋 시켜주지만 다시 부팅하기 전에 빠르게 실제 종료할 거예요. 모든 걸 제대로 종료한다고 항상 PC나 노트북을 다시 시작하는 건 시간 낭비예요. 게다가 이건 꽤 불편해요. 좋은 건 윈도우에는 실제로 종료시키면 종료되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윈도우에서 전원 옵션을 선택할 때 종료 옵션을 클릭하면서 키보드의 Shift 버튼을 길게 누른 걸로 시작할 수 있어요. 시작 메뉴에서 화면에 팝업하거나 또는 Ctrl, Alt, Delete 키를 클릭해서 이 작업을 수행할 수 있어요. 컴퓨터를 잘 안다면 명령 프롬프트 또는 PowerShell 창에서 종료 명령을 사용해 종료할 수 있어요. 이걸 찾기 위해선 검색을 해서 명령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세요. 윈도우 PowerShell 옵션이 제공될 거예요. shutdown /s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짜잔, 방금 기기의 모든 걸 한 번에 닫았어요. 이 모든 작업을 수행하고 싶지 않다면 언제든지 빠른 시작을 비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제어판으로 이동하세요. 시스템 및 보안을 클릭한 다음 전원 옵션을 선택하세요. 전원 단추 작동 설정을 선택한 후 현재 사용할 수 없는 설정 변경 창 상단을 클릭하세요. 빠른 시작 설정 권장을 선택 취소하고 권장되는 변경 내용을 저장을 클릭하세요. 빠른 시작을 끄는 게 가장 좋은 옵션은 아닌데 왜냐하면 이게 장치를 평소보다 빨리 켜지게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시간을 절약하려면 이 방법이 좋아요.
빠른 시작을 사용하지 않도록 설정하면 암호화된 파일에 약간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도 거의 모든 암호가 손상될 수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되겠죠? 전문가들은 비밀번호가 그 어느 때보다 한물 갔다고 하고 있어요. 뭔가에 로그인하는 너무 흔한 방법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하지만 이 디지털 인증 방법은 보안에 큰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일부 기술 천재들은 시스템에 액세스해서 개인정보에 접근하고 여러분의 돈을 훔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생각해내죠. 이런 유형의 소셜 엔지니어링 공격은 비밀번호, 신용카드 번호를 훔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심지어 온라인 신분도 훔치는데 이건 피싱이라고 불려요. 보통 이런 공격자들은 자원이 많고 신뢰할 수 있는 단체로 가장해 의심스럽지만 신뢰할 수 있는 링크를 클릭하도록 사용자를 유도하죠. 이런 링크들은 일반적으로 위급함을 주고 세부 정보와 적절한 설명이 부족해요. 그 결과 사용자는 악성 프로그램이나 랜섬웨어에 노출되게 돼요. 개인정보를 훔친 사람은 무단 구매나 간단한 개인정보 도용도 할 수 있어요. 피싱은 회사 네트워크의 액세스에 중요한 정보를 동의 없이 수집하는 방법이에요. 공격이 성공적이면 기업은 재정적인 손실, 고객들로부터 신뢰를 잃고 전반적인 가치를 잃게 되죠. 이런 사고에서 복구되려면 몇 개월 또는 몇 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리고 문제는 피싱 수법이 점점 더 똑똑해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가장 간단하고 일반적인 방법은 이메일 피싱이에요. 공격자가 특정 수의 사람들을 속일 목적으로 수천 개의 가짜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그들은 합법적인 출처로부터 수신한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꾸며서 문서화된 위조 전자메일을 만들죠. 하지만 클릭하도록 유도하는 이상한 링크에 철자를 잘못 입력하거나 문자를 추가할 수도 있어요. IP 주소 또는 인터넷 프로토콜은 인터넷 네트워크상에서 장치를 식별하는 주소예요. 기본적으로 우편함에 여러분의 주소나 이름이 적히거나 교외에 있는 표지판이 적혀 있는 것과 같은 방식이죠. 이게 컴퓨터 세상이란 것만 빼면 말이에요. 기술에 정통한 것처럼 보이면서 IP 주소를 알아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윈도우 10의 시작 메뉴를 클릭해 검색 상자에 CMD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는 거예요. 걱정 마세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컴퓨터가 고장난 게 아니에요. 저 흰 글자, 기호 그리고 숫자가 있는 저 검은색 박스는 원래 그렇게 뜨는 거예요. Ipconfig \all을 입력하고 엔터를 다시 누르세요. Ipconfig와 \all 사이는 띄어쓰기가 되어야 해요. 이제 여러분의 IP 주소가 IPv4로 나타날 거예요. 또는 번거로움을 덜고 싶다면 시작에서 설정을 누르기만 하면 돼요. 네트워크와 인터넷을 클릭하고 와이파이를 클릭하세요. 연결되어 있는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하세요. 속성 아래 IPv4 주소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CMD 프롬프트로 누락된 파일을 찾거나 배터리 수명에 대한 세부 정보를 찾는 등 멋진 작업을 수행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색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명령을 입력해 바꿀 수 있어요.
윈도우 7과 10에는 여러분이 지루하거나 화났을 때 할 수 있는 멋진 게 있어요. 임의의 창이 가득 열려있고 그 모든 창을 다 숨기려면 원하는 창을 클릭해서 흔들기만 하면 돼요. 스크린이 아니라 마우스로 창을 위아래로 3개 흔들면 다른 모든 창이 최소화될 거예요. 맥에는 이동 중에도 파일을 전송할 수 있는 유명한 AirDrop이 있어요. 가끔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장치 연결을 할 필요가 없죠. 윈도우에는 Nearby Share 기능이 있어요. 다른 윈도우 10 컴퓨터로 동일한 기능을 수행하는 거예요. 우선 블루투스나 와이파이로 연결되어야 해요. 검색창에 Nearby를 입력하고 Nearby Sharing 설정을 클릭하세요. toggle 키를 눌러 켜세요. 그런 다음 drop-down 메뉴에서 근처에 있는 모든 사람 또는 내 장치에서 컨텐츠를 받거나 공유하도록 선택할 수 있어요. 받은 모든 항목은 다운로드 폴더로 바로 이동되지만 물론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어요. 삼성 노트북과 폰에도 Quick Share로 유사한 옵션이 있어요. 다른 삼성 기기와 연결해 비슷한 방식으로 작동하죠. 그냥 Quick Share 옵션을 열어 모든 사람 또는 좀 더 사적으로 하고 싶다면 저장된 연락처만을 선택하면 돼요. 이 옵션으로 삼성 휴대폰에서 노트북으로 쉽게 공유할 수 있어요. 윈도우에는 클라우드 클립보드라는 기능이 있어요. 지금은 사용하지 않더라도 링크나 텍스트를 많이 저장하고 싶은 사람에게 매우 편리한 기능이죠. 윈도우 키와 V를 누르면 옆에서 열릴 거예요. 거기에 여러 가지를 붙이고 나중에 쓸 수 있게 저장할 수 있어요. 심지어 여러 장치에서 접근할 수도 있어요. Ctrl Alt Delete 키를 누르고 작업 관리자를 선택해서 PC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프로세스 탭의 모든 항목에는 어떤 프로그램과 백그라운드 프로세스가 사용 중인지, 또 얼마나 많은 메모리, 디스크 및 네트워크 리소스 양이 사용되고 있는지가 표시돼요. PC 속도가 느려서 새 PC를 구입하고 싶은 경우 이게 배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